자, 네, 반갑습니다. 고1 6월 모의고사 21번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번 밑줄 친 by reading a body language dictionary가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건 신유형이거든요. 이건 신유형이고 전체적인 어떤 글을 다 이해해야지 아마 풀 수 있는 그런 약간 어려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uthentic, effective body language is more than the sum of individual signals. 자, 일단 주어는 일단 여기까지가 주어죠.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뭔가 실효성 있는, 그러면서 효과적인 우리 바디 랭귀지는 뭐라고 합니까? is가 동사고 more than the sum of individual signals. 자, 요거는 이제 밑줄 좀 쳐주면 되겠는데 the부터 그 다음에 sum of individual signals 이렇게 됐습니다. 뭐 이상이라고 하는데 이건 아마 빈칸으로도 사실 물어볼 수 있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개별적인 시그널의 합계보다 그 이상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사실 이 문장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일단 첫 문장만 보고 이해하기 힘들면은 바로 다음 문장 넘어가면 됩니다. 알겠죠? 왜냐면 읽다 보면 또 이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자, 일단 이 첫 문장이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뭔가 의미 있는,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이 바디 랭귀지는 어떤 개별적인 신호, 그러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개별적인 신호는 우리 각각의 어떤 그 별개의 어떤 그 신호들이죠. 별개의 어떤 동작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모였을 때 어떤 바디 랭귀지가 된다라는 그것보다 그 이상의 어떤 뭔가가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단지 어떤 개별적인 신호를 모은다고 해서 우리가 뭔가 도움이 될 만한 바디 랭귀지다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 이상의 뭔가가 있다라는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뭐 이해가 안 됐으면 다음 문장을 보면 아마 이해가 될 겁니다. 자, when people work from this rote memory. 자, dictionary approach 돼 있고요. 자, when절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자, when절이 어디까지인가 보니까요. 쭉 다죠. 쭉 다고요. 어디까지, approach까지가 다 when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Work from this rote memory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rote memory란 말은 이제 기계적인 어떤 암기. 기계적인 암기. 자, 근데 요 부분과 dictionary approach가 서로 좀 동격이죠. 이게 사전적인 접근이죠. 사전적 접근 같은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뭔가 work 할 때, 뭔가 작업을 할 때, 일을 할 때에 자, 그들은 멈추게 됩니다. 자, 사람들이겠죠, 당연히. 사람들은 stop ing 나오, 당연히 뭐 ing 나오는 거 알 것 같고요. 보는 것을 멈추게 되고요. 뭘 보는 걸 멈추게 됩니까? The bigger picture를 보는 걸 멈추게 됩니다. 자, 이 부분도 여러분 이제 좀 네모칠 수가 있겠는데, the bigger picture도 이거 빈칸으로 사실 괜찮은 표현이거든요. 이것도 빈칸.
자, 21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함축적 의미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빈칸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 말은 곧 학교 선생님들이 아주 좋아하는 지문이라는 거 알아주면 좋겠네요. 아무튼 더 큰 그림을 보는 것을 멈추게 됩니다. 그러니까 못 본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동격이네요. 이 부분과 뒷부분이 서로 동격인데요. 우리 큰 그림이 의미하는 게 바로 뭐겠습니까? All the diverse aspects of social perception입니다. 사회적 인식의 뭔가 다양한 측면. 자, 여기 또 다양한이라는 diverse라는 표현 나왔고요. 자, 요거는 여러분 뭘까 이제 그 어휘 문제로 또 괜찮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Diverse aspect, 뭔가 다양한 측면. 그러니까 사회적인 어떤 인식을 다양하게 접근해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우리가 다양하게 접근한다는 거를 큰 그림으로 이게 표현을 해놨거든요. 이거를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기계적으로 암기하다 보면, 사전적으로만 암기하다 보면. 자, 그러니까 약간 뭘까요? 융통성이 없는 거죠. 이제 표면적인 의미만 알고 전체적인 어떤 맥락은 이해하지 못하는 뭐 그런 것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뭐 여러분 그런 경험 있죠. 우리 부모님이 진짜 잘한다 아니면은 뭐 이렇게 좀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는데 "야, 니 진짜 잘한다" 이런 표현이랑 "아이고, 진짜 잘한다" 이런 표현이랑 겉보기에는 똑같잖아요. 잘한다. 근데 그 뉘앙스가 좀 다르죠. 맥락이 다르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기계적으로 암기하다 보면. 자, 좀 이해됐습니까? 자, 넘어가서요. 자, 대신에 어떻게 합니까? They see a person with crossed arms and think resolved angry. 아, 네, 맞네요. Resolved angry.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대신에 그들은 뭐 어떻게 하냐면은, 사람을 봅니다. 어떠한 사람이죠? Crossed arms입니다. Crossed arm에다 우리 팔짱을 꼈다는 뜻이거든요. 팔짱 낀 사람을 보죠. 자, 팔짱 낀 사람을 봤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리고 나서 생각하죠. See가 1번이고요. Think가 2번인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사람이 뭔가 과묵하고 화가 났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겉보기에 이 사람이 화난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왜? 팔짱 끼고 있으니까. 왜? 팔짱 낀 사람들은 다 화가 난 건 아니죠, 원래. 자, 근데 화가 난 사람들보다 팔짱 끼고 뭐 먼 산 보고 있으면 어, 저 사람 좀 삐졌네. 화가 났네. 이렇게 생각하는 건 맞는데 무조건적으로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생각합니까? They see a smile and think happy. 그리고 그들은 미소를 보고 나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see가 1번이고 think가 2번이죠. 어떻게 생각한다는 겁니까? happy. 어, 웃고 있으니까 행복하네.
웃으면 다 좋은 줄 아는 거예요. 웃으니까 이 사람이 날 좋아하나? 행복한가? 이렇게 생각해 버린다는 거죠. 물론 맞긴 맞지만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맥락에 따라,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데 그렇게 있는 표면 그대로 생각해 버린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They use a firm handshake to show other people who is boss. 그리고 그들은 사용합니다. 뭘 사용합니까? 뭔가 힘이 들어간, 뭔가 힘센 악수를 하게 됩니다. 자, to show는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고요. 보여주기 위해서죠. 자, show니까 간목이죠. 간목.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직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요? 다른 사람들에게 뭘 보여줍니까? 누가 보스인가? 누가 더 위에 사람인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뭐합니까? 힘센 어떤 꽉 끼는 그런 악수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뭡니까? 뭔가 이 팔 힘이 좋으면 내가 너보다 더 세. 뭐 이거를 보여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좀 되게 유치하죠. 이런 사람들. 유치하고 뭔가 단순하고 보이는 것만 믿는 그런 식으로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안 그렇죠. 꼭 악수할 때 힘이 세야지 더 위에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표면적인 거. 이제 맥락은 이해하지 못하고 그 내면의 어떤 것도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trying to use body language by reading a body language dictionary is like trying to speak French by reading a French dictionary. 자, 주어가 상당히 좀 길게 나와 있고요. 주어를 한번 밑줄 쳐보겠습니다. Trying부터 쭉 다죠. 여기부터 해서 여기까지 다 해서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주어고요. 자, 이것은 뭐와 같다고 합니까? 이 뒷부분과 같다고 하죠. 자, 뒷부분은 다른 색으로 한번. 그래서 프랑스어를 읽는 거랑 마찬가지. 프랑스어 사전을 읽어서 프랑스어를 읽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자, 바디랭귀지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쓰는 겁니까? By부터 나왔습니다. 바디랭귀지 사전을 읽어서 바디랭귀지를 쓴다 라고 한다는 것은 뭐와 같다고 하니까 프랑스 말을 하는데 프랑스어 사전을 보고서 프랑스어를 말하려고 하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사전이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뭔가 교과서죠. 교과서. 교과서고요. 융통성 없는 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이야기를, 물론 이야기는 할 수는 있습니다. 알겠죠? 근데 뭔가 상황에 맞는 어떤 대처라든지 그 맥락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겠죠. 왜냐하면 사전적인 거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뭐 연애를 한다. 뭐 연애할 수 있잖아요. 지금 고등학생이니까. 뭐 공부한 게 더 낫지만 뭐 할 수도 있으니까요. 아무튼 연애를 하는데 연애하는 방법을 몰라요. 그래서 그 막 연애 어떤 사전을 봅니다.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한다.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겠죠. 연애를. 근데 그 연애는 어떻게 했습니까?
상당히 좀 웃긴 연하가 되겠죠. 뭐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그런 겁니다. 뭔가 말은 맞지만 그걸 모아보니까 좀 이상한 거예요. 웃기고 뭔가 좀 잘 안 맞고. 그러면 이제 그 상대방이 떠날 수도 있을 겁니다. 그거는 이제 뭐 이론적으로 맞지만 실제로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고요. 자, 그 다음 문장을 갈게요. 자, things tend to fall apart in an inauthentic mess. 자, 이런 것들이 여기서 이제 요소들이라고 했을 때 이런 것들, 개별적인 것들은 어떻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까? 분리되어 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상태로요? 이런 상태로. 뭐 inauthentic mess 한 상태로 분리되어 버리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뭡니까? 이런 교과서적인 뭔가 사전적인 어떤 이런 식으로 행동하다 보면 말은 맞지만 별개가 서로 이 맥락에 전혀 안 맞죠, 상황이랑. 별개의 어떤 것들이 되어버리게 되고 전혀 도움이 안 되겠죠. 근데 혹시 이제 남학생들이 이제 혹시나 이제 그 뭐 여자친구한테 뭐 이렇게 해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막 그런 어떤 사전적인 것들 아니면 누가 이런 식의 방법들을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 야, 너 여자친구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돼. 뭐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런 것들 많은 얘기들이 많잖아요. 그대로 막 하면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되잖아요. 여자친구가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웃고 있는데 그 웃음이 진짜 기분 좋은 웃음인갑다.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는 거죠. 실제는 다른 걸 수도 있고. 그래서 막 이렇게 보이는 대로 다 해줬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날 저녁에 여자친구한테 우리 헤어져. 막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맥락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상태로 해버리면 그렇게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Your actions seem robotic. 그래서 여러분의 행동은 어떻게 보입니까? Robotic, 로봇처럼 보인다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body language signal은 are disconnected. 단절되죠. 이게 동사고요. 뭐로부터요? 자, one another이란 표현은요. 서로란 뜻이죠. 서로. 서로 단절되어 버리게 됩니다. 뭐 그렇죠. 그래서 있는 그대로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이 상황과 맥락을 잘 파악을 해야 되죠. 그래서 아까 첫 문장이 뭐였습니까? 이런 신호들만 모아서는 알 수 없는 거예요. 그 이상의 뭔가가 필요한 거고, 선생님이 그게 아마 이제 맥락 또는 상황 이런 것들이라고 봅니다. 자, 마지막 문장 한번 볼게요. You end up confusing the very people you're trying to attract because your body language just rings false. 자, 당신은 이제 end up이라는 동사 나왔고요. 자, end up이라는 동사는 지금처럼 이렇게 ing, 동명사를 이렇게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혼란스럽게 하게 됩니다. confuse 한다는 말은 혼란스럽게 만들다는 뜻이요. 누구를 혼란스럽게 합니까? The very people이죠. 바로 그 사람들. 바로 그 어떤 사람들입니까? You are trying to attract. 당신이 뭔가 뭐 이렇게 관심을 끌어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뭐 이성일 수도 있고요. 아니 어떤 대중들일 수도 있겠고요. 자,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뭔가 관심을 끌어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게 됩니다. 이유가 뭡니까? 자, 이유는 이제 because 나왔고요. 자, because 절이 이제 끝까지 다 되겠죠. 끝까지 다. 이게 다 because 절이고요. 주어 동사 똑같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의 바디랭귀지가 단지 뭐 했기 때문에요? 단지 rings false 했습니다. 자, rings false라는 이 표현이 나오는데요. 자, 표현이 나오는데 밑줄 한번 꺼볼게요, 이것도. 자, 이거는 무엇을 뜻하냐면요. 이거는 잘못 전달되다라는 뜻입니다. 잘못 전달되다. 그래서 이 바디랭귀지가 잘못 전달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혼란스럽게 할 수도 있겠다. 자, 그래서 여기도 이제 뭐 굳이 이제 네모를 치자면요. 여기도 이제 confusing이라는 이 단어도 어휘로 상당히 괜찮은 문제가 되죠. 어휘 문제. 어휘로 괜찮은 문제고요. 자, 그 다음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결국 이 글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뭡니까? 뭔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전적 의미 또는 어떤 교과서적인 어떤 그런 의미로만 이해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좀 안 맞을 수 있다는 거고요. 그 어떤 상황이라든지 맥락이라든지 그것들 전반적으로 다 파악해서 그렇게 이것을 바디 랭귀지를 좀 활용을 해야지, 활용을 하거나 좀 이해를 해야지 이제 그 상황들을 전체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글이 되겠습니다. 그럼 아까 밑줄 쳤던 그게 뭡니까? 밑줄 쳤던 그 사전을 통해서 뭔가 읽으려고 한다는 건 뭡니까? 전혀 그 어떤 상황이라든지 맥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거가 되겠죠. 그게 바로 정답이 몇 번 되겠습니까? 바로 정답 그래서 4번이 되죠. 4번. Without understanding the social aspect. 그 사회적 측면. 이 사람의 어떤 지금 심리 상태, 어떤 그 둘과의 어떤 지금 상황, 이런 것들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이해하지 않은 그런 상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되겠죠? 그래서 뭐 다른 것들은 뭐 전혀 뭐 되지는 않는 것 같고요. 자, 1번 보세요. 1번. By learning body language within social context. 자, 이게 어떤 이상적인 거죠. 이상적인 거. 1번은. 근데 지금 아까 밑줄 친 거는 이게 아니라 이거 반대죠. 반대. 1번과 반대고요. 1번과 4번이 서로 지금 반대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오해해서 1번 체크하면 안 돼요. 1번은 맞는 거고요. 지금 본문이 하고자 하는 얘기고 밑줄 친 거는 바로 4번이 밑줄 친 그 내용이 하고자 하는 얘기라는 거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1번을 해봤고요. 자, 그럼 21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